안녕하세요, 가루씨예요. 오늘은 매끼 식탁에 꼭 올라가는 달콤 짭조름한 콩자반을 가져왔답니다. 먼저 검은콩 서리태 3컵 450g 준비해주세요. 본래는 물에 불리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껍질이 살짝 벗겨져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이대로 사용할 거랍니다. 걱정 마세요. 딱 이대로만 하면 냉장고에 넣어도 그대로 부드럽답니다. 또 콩을 잘 살펴보면 껍질이 벗겨지거나 쪼개진 게 보이죠. 이거는 맛없으니까 골라내 주시고, 겉에 묻은 먼지나 이물질을 털어내기 위해 넉넉한 물에 깨끗이 씻어줄게요. 또 아까 안 좋은 콩은 골라냈지만 그래도 보면 위에 둥둥 뜨는 게 몇 개 있죠. 이런 건 벌레 먹어 속이 텅텅 비어 있어 맛없으니 꼭 따로 건져내 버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물을 버리고 새롭게 받아 두세 번 깨끗이 씻어줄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콩을 졸여볼까요? 먼저 큰 냄비에 콩과 물 1.8L 넣어주세요. 이때 냄비는 크고 깊이 있는 걸 사용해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끝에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 다시마 5×5 한 장 넣고 뚜껑 덮어 센 불 인덕션 10에서 끓여줄게요. 10분이 지나 거품이 바글바글 끓으면 중약불 인덕션 5로 줄인 다음 20분 끓여줄게요. 이게 중요해요. 일단 이렇게 콩을 푹푹 삶아 부드럽게 한 다음 간장이나 설탕을 넣어야 단짠 양념에 쏙 배거든요. 처음부터 다 넣고 끓이면 단단해서 먹을 때 턱 아프니 꼭 이 순서대로 지켜주세요. 이제 20분이 지나 콩이 부드러워졌으면 역할을 다한 다시마는 건져내 버려주세요. 그 다음 간을 더해줄 양조간장 6T 넣고 올리브오일 3분의 2T 넣어주세요. 오일이 들어가 의아해할 수 있는데 요게 콩 겉면을 코팅시켜줘 껍질이 벗겨지지 않고 나중에 먹음직스럽게 윤기를 쫙 돈답니다. 뭐 없으면 참기름이나 식용유도 괜찮으니 집에 있는 거 쓰시고, 이제 다시 뚜껑 덮어 간장이 쏙쏙 스며들도록 또 30분 끓여줄게요. 간장 넣고 30분 지났으면 설탕 2.5T, 조청 150g 넣고 국물이 거의 다 졸아들 때까지 13 내지 15분 졸여주세요. 장조림이나 갈비 할 때는 고기를 부드럽게 하기 위해 설탕을 먼저 넣는데 요 콩자반은 반대랍니다. 오히려 처음부터 단맛난 재료들을 넣으면 딱딱해지거든요. 그러니 처음에 푹 익혀 부드럽게 한 다음 짠맛 넣고 그 다음에 단맛을 넣어야 부드럽고 단 짠맛이 쏙 밴 콩자반이 완성되니 꼭 이대로 해주세요.
또 주의하실 게 이때부터는 물이 걸쭉해져 가만 놔두면 자칫 타기가 쉽거든요. 그러니 눌러붙지 않도록 중간에 잘 살펴가면서 뒤적여 주시고, 시간이 안 됐는데 너무 국물이 빨리 다른다 싶으면 물을 추가하거나 불을 낮춰주세요. 이제 마무리로 통깨 1티만 뿌려주면 드디어 콩자반 만들기가 끝났답니다. 어때요? 윤기가 잘 흐르는 게 정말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부드럽고 단짠 양념이 쏙 배서 정말 기가 막혀요. 매 끼 먹어도 수저로 퍼먹을 정도니 콩자반 꼭 이대로 해보셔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